금은 야만스런 유물이다, 금 때문에 대공황이 발생했다 등 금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주장하는 게 있는데요. 그들의 주장은 무엇이고 진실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투자 첫걸음을 만들어줄 투스텝의 양베리입니다. 저도 드디어 스튜디오가 생겼습니다. 각설하고 저는 제 스타일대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금은 약 5,000년 동안 돈으로서 사용되었다고 말씀드렸었죠. 허나 지금은 공식적으로 사용되는 돈도 아니고 그렇다고 은처럼 산업용으로 쓰이는 것도 아니니 금에 대해 부정적인 사람들이 은근히 많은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투자의 대가인 워렌 버핏도 그런데요. 워렌 버핏은 금수의 극히 일부분만 금리, IT 제품에 쓰이고 90% 이상은 관상용인데 단순히 관상용인 금에 투자하는 것은 비생산적이라고 말하며 금에 대한 부정적인 투자관이라는 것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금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요. 금의 귀환의 저자 제임스 리카즈는 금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주장을 6가지로 정리하였습니다. 사실 저도 금 투자를 하면서 이 주장 중 몇몇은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금은 야만스러운 유물이다라는 말과 대공황을 야기시켰다는 말, 그리고 금은 수익을 내지 못한다는 말과 내재 가치가 없다는 말, 이렇게 네 가지는 정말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한 2개월 전쯤이었나요? 이주행님과 합방을 했던 적이 있었었는데요. 그때 이주행님도 금으로 무슨 부가가치가 창출되냐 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었죠. 이처럼 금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이 참 많은데, 먼저 우리는 이들의 주장을 하나씩 이해한 뒤 제임스 리카즈가 반박한 말과 비교하면서 판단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금은 야만스런 유물이다. 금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거의 대부분은 이런 말을 하곤 하는데요. 먼저 이 말이 나오게 된 원인은 경제학의 아버지이자 오늘날 거시경제학의 기초를 만든 경제학자 케인즈가 했던 말을 많은 사람들이 인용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정확하게 따지면 케인즈는 이렇게 말한 적이 없다고 하는데요. 일단 사실부터 먼저 바로 잡으면 1924년에 출간된 화폐개혁론에서 케인즈는 사실 금본위제는 이미 야만스러운 유물이 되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케인즈가 금이 아니라 금본위제에 대해서 논의했던 것이죠. 고전적인 금본위제를 존속시키는 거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을 표명했던 것이지, 오히려 금은 화폐로서 가장 큰 신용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그의 생각입니다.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예를 들어 볼게요. 돈은 우리가 의식주를 해결하는데 꼭 필요한 것이며 더 나아가 내가 하고 싶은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한 도구가 되죠. 네, 돈은 정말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오로지 육체 노동만으로 버는 돈만이 돈을 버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구시대적 발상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을 표명했고, 더 나아가 좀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 돈을 버는 방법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잘 비유해서 설명했는지 모르겠네요. 여하튼 그런 고전적인 금본위제라는 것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지 금 자체는 상당히 지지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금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두 번째 주장, 금융과 상업을 뒷받침할 만큼 금이 충분하지 않다. 저는 사실 이 부분과 세 번째 주장인 세계 성장을 뒷받침해줄 정도로 금은 충분히 빠르게 공급되지 않는다 라는 주장, 그리고 네 번째 주장인 대공황과 관련된 거, 저는 이들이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여 다같이 엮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이러한 주장이 나오는 이유는 경제는 불확실하고 유동적이기 때문에 갑자기 위기가 오기도 하고 갑자기 엄청난 호황을 맞이하기도 하죠. 그런데 금은 1년에 채굴되는 양을 급격하게 늘리거나 줄일 수 없기 때문에 금본위제 하에서는 화폐 공급량을 갑자기 늘리거나 줄일 수가 없죠. 예를 들어 금 한 개당 금 1달러를 발행하겠다고 정했다고 칩시다. 현재 전 세계에는 금 100개가 있다면 최대로 발행할 수 있는 달러는 100달러가 되겠죠. 그리고 매년 금을 많이 캐면 15개, 적게 캐면 10개로 항상 이 일정 수준을 유지합니다. 따라서 달러도 10에서 15달러 사이로 늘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위기가 와서 최소 200달러 이상 필요하게 된다면 금을 많이 캐도 15달러밖에 발행하지 못하니 85달러가 모자라 경제대공황으로 이어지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현재 이 화폐 시스템에서는 이런 위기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갔을까요? 금리를 내리고 양적 완화와 같은 정책을 통해 화폐 공급량을 늘림으로 화폐 가치를 떨어뜨려 사람들이 소비와 투자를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금본위제도 이와 비슷하게 금 한 개당 1달러를 발행하던 것을 2달러까지 발행하게 할 수도 있을 것이고, 혹은 양적 완화는 시중의 채권을 비싼 가격에 사주는 것이라면 조금 더 효율화된 금본위제에서는 시중에 민간이 보유한 금을 비싼 가격에 사줌으로 통화 공급량을 늘릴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2008년 금융위기를 극복해냈던 당시 연준의 의장이었던 벤 버냉키가 대공황에 대해 연구했던 것을 보면 대공황 기간 동안 금의 공급이 통화 공급을 제약했던 적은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또한 중앙은행이 보유한 금의 250%까지 화폐를 발행하는 것이 법적으로도 가능했었죠. 즉 얼마든지 통화 공급량을 파격적으로 늘릴 수 있었던 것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방법들을 사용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통화 공급량 증가에 있어 문제는 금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사실상 사람들이 돈을 빌리고 싶지도 않았고 은행도 역시 빌려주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소비와 투자가 위축되고 돈이 돌지 않았던 것이 대공황 및 모든 경제위기의 본질인 것이죠. 금에 문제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은행의 신용과 사람들의 신뢰가 문제였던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위기의 근본적인 해결책은 규제, 세금, 노동정책 비용 등의 불확실성을 해결해주므로 투자에 대한 신뢰를 주고 통화 공급량을 늘려 소비와 투자를 촉진시키는 행위를 해야 되는 것이죠. 고전적인 금본위제의 문제점들 때문에 발생했던 것들로 금 자체를 부정하는 것은 다소 섣부른 판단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다음으로 다섯 번째, 금은 수익을 내지 못한다. 저는 사실 이 말을 들으면 상당히 당황스러운데요. 금은 돈이기에 당연히 부가가치를 창출하지 못하죠. 금이 어떤 부가가치를 창출하지 못하기 때문에 가치가 없다고 말한다면 금은 돈인데 그럼 이 세상의 모든 화폐는 다 가치가 없다고 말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달러, 엔화, 유로화, 더 나아가 암호화폐들까지 이들 자체로 부가가치를 창출해낼 수 있나요? 예금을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신데 예금이라는 것은 사실상 하나의 채권을 보유하는 것입니다. 즉 돈을 빌려준 것이죠. 똑같은 원리를 적용해보자면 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을 수도 있는 것이죠. 왜요? 실제로 주식도 빌려주고 이자를 받잖아요. 안 그런가요? 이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금에는 내재 가치가 없다. 사실 이 부분은 책을 보면 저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고민했었고 나름대로의 결론을 내렸지만 그것이 저자의 생각과 일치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면 이 세상의 모든 것에는 다 내재 가치가 존재합니다. 다만 그 가치를 측정함에 있어서 시대적 상황, 개인의 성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각자마다 가치 측정 방식이 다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도 금도 환율도 가격이라는 것이 매일 변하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기업이 있습니다. 이 기업은 1년의 순수익으로 1억을 법니다. 이 기업의 가치는 얼마일까요? 보통 주식을 좀 공부해 보신 분들이라면 multiple이라는 용어를 아실 것입니다. 적어도 이 회사가 아무리 못해도 저 정도 수익을 5년은 유지할 것 같아 라고 생각한다면 순수익 1억에 5를 곱해 기업 가치를 5억이라고 산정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이 곱하는 배수를 multiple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때로는 discount라는 개념도 사용하는데요. 이건 부동산으로 예를 들어보죠. 시세가 5억인 빌라가 있다고 칩시다. 이 빌라가 경매로 나왔다면 이 빌라의 적정 가치는 얼마일까요? 시세가 5억이지만 일단 빌라고 더구나 이쪽 지역은 거래도 별로 없으니까 최소한 20%는 싸게 사야 손해는 안 볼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해 5억에 20%를 할인한 4억을 적정가치로 판단했다면 이때 이 할인율 20%를 discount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마다 업종마다 시대적 상황마다 이 multiple과 discount가 모두 제각각입니다. 즉 내재가치라는 것이 상대적이고 매우 주관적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주식이나 부동산은 어찌됐든 부가가치를 창출하니까 이래저래 내재가치를 측정할 수 있겠지만 금은 그게 가능해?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이미 여러분이 하고 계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금과 같이 돈으로 사용되고 있는 달러, 저희는 금리가 오르면 달러가 상승할 테니 환율이 적어도 1,500원까지는 갈 것 같아요. 혹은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금리도 제로로 낮췄고 무제한 양적 완화의 슈퍼부양책까지 해서 달러가 엄청나게 풀렸는데 그러면 달러 가치가 앞으로 내려갈 테니 환율이 적어도 1,000원까지는 내려가지 않을까? 와 같이 달러의 가격을 결정하는 요소를 파악하고 그것의 변화와 미래 예측을 통해 multiple 혹은 discount를 적용하여 내재 가치를 산출하였습니다. 금도 마찬가지로 이미 많은 사람들이 예전에 달러가 2배 늘었을 때 금 가격이 이만큼 올랐으니까 이번엔 몇 배가 올랐으니 최소한 이만큼은 갈 거야 와 같이 이미 내재 가치를 나름의 기준대로 잘 측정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 나름대로 금 생산량과 실질금리라는 것을 통해 적절한 내재가치를 측정하기도 하였고, 따라서 투자 시나리오를 짜둘 수 있었던 것이죠. 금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주장을 알아보고 그에 대한 제임스 리카즈의 견해와 저의 생각을 같이 말씀드렸는데요. 분명 그 반대하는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 어떤 부분은 단지 생각의 차이라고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금이 짱이다! 뭐 그런 단적이고 맹목적인 가치관보다는 반대 의견도 들어보고 충분히 논리적이며 객관적인 내용은 언제나 받아들이는 넓은 마음이 투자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투스텝의 양베리였습니다. 은이 짱이다!